여러분, 얼마 전 제 진료실에 육십 대 초반의 한 남성 환자분이 찾아오셨습니다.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데 얼굴에 고민이 가득했습니다. 의자에 앉자마자 어렵게 말씀을 꺼내셨죠. 원장님, 제가 당뇨가 좀 심한데요. 당뇨가 심해지면서부터 성기능에 문제가 생겼어요. 혈당 관리를 잘하고 있다 생각했는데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걸까요? 이분은 당뇨를 진단받은 지 십 년 가까이 되신 분이었습니다. 오랜 기간 혈당 관리를 위해 많은 노력을 해오셨지만 성기능까지는 신경 쓰지 못했고 결국 성기능이 저하되자 큰 고민에 빠진 것입니다. 사실 이분뿐만이 아닙니다. 중장년층에게 가장 흔히 나타나는 만성질환 중 하나인 당뇨. 많은 분들이 당뇨를 그저 혈당 관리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당뇨가 우리 삶의 질, 특히 성기능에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알고 계셨나요? 당뇨를 앓고 있는 환자의 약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가 성기능 저하를 경험하고 있다는 사실을요. 발기부전, 성욕 감퇴 같은 성기능 저하로 힘들어하는 중년 남성뿐 아니라 여성분들 역시 질 건조증이나 성욕 감소와 같은 다양한 성기능 문제를 겪고 계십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런 문제를 겪으면서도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고 그냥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거겠거니 하고 삶의 질을 포기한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대로 괜찮은 걸까요? 제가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이것입니다. 당뇨가 있어도 결코 성기능과 삶의 활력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께서는 당뇨가 성기능에 미치는 직접적이고 놀라운 영향과 어떻게 관리해야 건강한 성기능을 유지할 수 있는지에 대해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방법을 만나게 되실 겁니다. 중년 이후 여러분의 삶을 다시 활력 넘치게 만들 수 있는 그 비밀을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꼭 집중해 주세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 방금 말씀드렸던 환자분 이야기 기억하시죠? 사실 제 진료실에서 당뇨로 인해 성기능 저하를 고민하는 분들을 매주 매일 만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당뇨와 성기능 문제는 중장년층의 삶에서 아주 중요한 현실적 문제인데요. 그렇다면 도대체 왜 당뇨가 있으면 성기능까지 영향을 받게 되는 걸까요? 가장 먼저 아셔야 할 사실은 당뇨가 혈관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당뇨는 우리 몸속에서 혈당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는 병입니다. 혈당이 정상보다 높아지면 우리 몸속 혈관벽에 손상을 입히게 됩니다. 이렇게 혈관이 손상되면 혈액순환이 나빠지고 심장과 뇌 같은 중요한 장기뿐 아니라 생식기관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남성의 성기능, 특히 발기력은 바로 이 혈관 건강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발기라는 현상 자체가 혈액이 원활히 성기로 공급되어야 하는데 당뇨로 인해 혈관이 좁아지고 혈류가 원활하지 않으면 발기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많은 중장년 남성분들이 원장님, 당뇨 진단을 받고 몇 년 지나지 않아 발기가 예전 같지 않아 고민입니다. 라는 고민을 털어놓으셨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당뇨는 신경에도 손상을 일으키는데 이 신경 손상 역시 성기능에 매우 큰 영향을 줍니다. 여러분, 신경 손상이 왜 문제일까요? 성관계를 할 때 우리의 몸은 수많은 신경을 통해 자극을 느끼고 이 신경 자극을 통해 성욕과 발기 같은 반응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당뇨로 인해 신경이 손상되면 이러한 자극을 잘 느끼지 못하거나 반응이 둔해지고 결국 성기능 저하로 이어지게 됩니다. 실제 제 진료실에 오신 여성 환자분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장님, 저는 당뇨가 있는데 어느 날부터 성욕이 거의 없어졌어요. 남편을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닌데도 그냥 몸이 반응을 안 해요. 이런 말씀을 듣고 제가 이 여성분을 진찰해보니 역시 혈당 조절이 잘 되지 않아서 신경 손상이 이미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이렇게 당뇨로 인한 성기능 저하는 단순히 발기부전만의 문제가 아니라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나타날 수 있는 매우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할 점은 당뇨가 있다고 해서 성기능을 포기할 필요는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다만 당뇨가 성기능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정확히 이해하고 이를 관리하는 방법을 제대로 배우셔야 합니다. 이제 다음 본론에서는 당뇨로 인해 성기능 저하가 흔히 나타나는 구체적인 이유와 많은 분들이 자주 범하는 실수나 오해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건강한 삶과 활력을 되찾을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친절하고 명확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계속 집중해 주세요. 지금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당뇨가 성기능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제는 당뇨가 있을 때 성기능 저하가 특히 흔하게 나타나는 이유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께 꼭 기억하셨으면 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당뇨 환자의 약 세 명 중 두 명이 실제로 성기능 문제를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당뇨로 인해 성기능 문제가 흔히 나타나는 첫 번째 이유는 당뇨 환자들이 혈당 관리의 중요성을 잘 이해하면서도 실제 생활 속에서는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약만 먹고 있으니 괜찮겠지. 운동은 시간 날 때만 하면 되지. 이렇게 쉽게 생각하다 보면 결국 혈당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높은 혈당으로 인해 혈관과 신경 손상이 누적되면서 성기능이 서서히 저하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운동 부족과 잘못된 생활 습관 때문입니다. 여러분, 당뇨 관리에 있어서 운동은 정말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시키고 혈당을 떨어뜨려 당뇨 관리에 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실제로 많은 환자분들이 운동을 소홀히 하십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운동량이 부족해지면서 근육량이 감소하고 그로 인해 몸의 활력과 남성 호르몬 수치가 급격히 떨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곧 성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로 당뇨 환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오해는 바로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다는 생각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성기능이 떨어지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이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노년에도 혈당 관리를 철저히 하고 건강 관리를 제대로 하면 얼마든지 건강한 성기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최근 제 진료실에 방문하신 칠십 대 초반의 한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오랫동안 당뇨를 앓고 계셨지만 꾸준히 운동과 식이요법을 병행하시며 혈당 관리를 철저히 하셨습니다. 이분은 지금도 성기능이나 활력에 있어서 큰 문제가 없으셨습니다. 이렇게 당뇨 환자들이 흔히 하는 오해를 벗어나고 철저하게 혈당 관리와 운동, 식습관을 병행한다면 중년 이후에도 충분히 건강하고 활력 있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환자분들이 쉽게 하는 또 다른 잘못된 습관은 혈당 조절에 좋다는 보조식품이나 민간요법에만 의지하는 것입니다. 물론 보조식품이나 민간요법이 도움을 줄 수는 있지만 이것만으로 혈당 관리나 성기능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근본적인 해결책은 언제나 꾸준한 혈당 관리, 운동, 그리고 건강한 생활 습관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내용을 잘 기억하시고 이제는 당뇨와 성기능 저하의 진짜 원인을 정확히 이해하셨길 바랍니다. 다음 본론에서는 여러분께서 당뇨를 제대로 관리하면서 성기능과 삶의 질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방법에 대해서 더욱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오늘부터 바로 실천하실 수 있도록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집중해주세요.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당뇨가 성기능에 미치는 구체적인 영향과 환자분들이 흔히 하는 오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께서 실제 생활에서 실천 가능한 방법들을 통해 성기능과 삶의 활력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철저한 혈당 관리입니다. 사실 이것은 너무나 기본적인 이야기일 수 있지만 혈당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어떤 노력도 큰 효과를 얻기 어렵습니다. 혈당을 관리하면 손상된 혈관과 신경이 회복되기 시작하고 이는 곧 성기능 회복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혈당 관리의 핵심은 바로 식습관과 운동인데요. 혈당을 낮추고 혈관 건강에 좋은 음식 위주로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흰쌀밥이나 밀가루 같은 탄수화물을 줄이고 채소와 양질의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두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운동이 중요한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운동을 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혈당이 떨어지면서 성기능이 직접적으로 좋아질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운동을 하면 남성 호르몬 분비가 활성화되어 성욕과 활력이 자연스럽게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실제 제 진료실에서 만난 육십 대 후반의 남성 환자분 한 분은 원장님 말씀대로 매일 삼십 분씩 꾸준히 걷기 운동을 시작한 뒤부터 발기력이 정말 많이 좋아졌다 며 크게 기뻐하셨습니다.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과 같은 유산소 운동을 하루 이십 분에서 삼십 분씩만 꾸준히 하셔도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수면입니다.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은 혈당 수치를 높이고 성기능을 떨어뜨리는 주요한 원인입니다. 저는 환자분들에게 매일 칠에서 여덟 시간의 충분한 숙면과 스트레스를 덜 받기 위한 간단한 명상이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권장합니다. 매일 잠자기 전 십 분만이라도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스트레스 관리만 잘해도 성기능과 활력이 많이 개선됩니다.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관리입니다.
혈당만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혈압과 콜레스테롤 같은 혈관 관련 수치들도 정기적으로 체크하셔야 합니다. 당뇨 환자들은 이런 수치들이 조금만 높아져도 성기능 저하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에 한 번은 꼭 전문의의 진찰과 함께 혈관 및 혈액 건강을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네 가지 방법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모두 조금만 신경 쓰면 생활 속에서 쉽게 실천 가능한 방법들이며 제가 진료실에서 실제로 환자분들께 권장하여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신 방법들입니다. 당뇨가 있다고 해서 삶의 질을 포기하지 마시고 오늘부터라도 제가 말씀드린 이 방법들을 꼭 실천해 보세요. 분명히 여러분의 몸과 삶에 놀라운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다음 본론에서는 당뇨 환자분들께 가장 도움이 되는 식품과 구체적인 레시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인생을 되찾으실 수 있도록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계속 집중해 주세요. 지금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방법들을 잘 들으셨다면 이번에는 당뇨 관리뿐 아니라 성기능 개선에도 좋은 현실적인 식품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저희 진료실에서 많은 환자분들께 추천해드리고 효과를 본 음식들이니 꼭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음식은 바로 마늘입니다. 마늘은 대표적인 건강식품이자 혈관 건강에 특히 뛰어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늘에 함유된 알리신 성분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 당뇨 환자들의 혈당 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성기능 개선에 효과적이어서 꾸준히 드시면 분명 몸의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가장 좋은 섭취 방법은 생마늘을 하루에 이에서 삼 쪽 정도 식사 때 함께 드시는 겁니다. 생마늘 섭취가 힘들다면 마늘을 살짝 구워 드셔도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부추입니다. 앞서 소개했던 부추는 당뇨 환자분들의 성기능 회복에 정말 탁월한 식품입니다. 부추에 들어있는 알리신과 비타민이 혈당 조절과 혈관 건강 그리고 성기능 향상에 크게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부추는 부추 계란볶음이나 부추 무침 같은 간단한 반찬 형태로 하루 한 끼 꾸준히 드시면 매우 좋습니다. 생부추를 즙으로 갈아서 아침 공복에 드시는 것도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당뇨 환자에게 꼭 추천하는 채소 중 하나로 엽산과 마그네슘 같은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혈당 조절과 신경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성기능을 유지하고 개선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혈관과 신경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음식이죠. 시금치는 살짝 데쳐서 나물로 드시거나 시금치 계란국 같은 간단한 국으로 만들어서 하루 한 번씩 꾸준히 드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하는 음식은 양파입니다. 양파는 당뇨 관리와 성기능 회복에 매우 효과적인 식품으로 특히 혈관 건강과 혈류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혈당 관리가 좋아지고 자연스러운 발기력 향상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양파는 생으로 얇게 썰어서 식사 때 드시는 것이 가장 좋지만 생양파가 힘드시면 양파를 살짝 볶아 반찬으로 드시거나 양파즙으로 섭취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여러분, 이 식품들은 특별하거나 어려운 음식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음식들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루 이틀 드시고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는 게 아니라 최소 몇 주 이상 꾸준히 섭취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시면 반드시 몸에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을 간략히 정리하며 여러분이 실제로 실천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당부와 응원의 메시지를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전해드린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나요? 당뇨라는 병은 단순히 혈당 관리만 중요한 질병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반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특히 중장년 이후 성기능과 같은 민감한 문제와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마늘, 부추, 시금치, 양파 같은 음식들은 꼭 꾸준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많은 환자분들께 권장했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효과를 경험하셨던 식품이니까요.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당뇨가 있다고 해서 성기능이나 삶의 질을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철저한 관리와 작은 생활 습관 변화만으로도 얼마든지 활기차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부터 바로 실천하셔서 좋은 결과를 보시게 된다면 꼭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많은 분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보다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당뇨 환자분들이 꼭 알아야 할 운동과 생활 습관에 대해 구체적으로 다뤄볼 예정입니다. 특히 다음 영상에서는 당뇨 환자들의 잘못된 운동법과 오히려 혈당을 높일 수 있는 나쁜 습관들도 함께 짚어드리려 합니다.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고 꼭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산부인과 전문의 강혜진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인생을 늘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